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덩어리 수업입니다. 오늘 강의 십칠 강 되겠습니다. 십칠 강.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는 명사 앞 혹은 뒤에 나오는 살을 봤고요. 오늘은 동사 앞에 나오는 살, 동사를 양쪽에 씌워주는 살, 아셨죠? 이걸 배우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삼 번 들어가겠습니다. He always gets up at five. Get up at five. 다섯 시에 일어나는 거죠? Get up이라는 동사 앞에 always, always는 동사 앞에 빈도부사라고 그러죠? 부사가 동사 앞에 수식하는 겁니다. 또 동사 앞에 뭐 나와요? 동사를 도와주는 조동사들이 나올 수 있죠. Can, must, may, will. Can 할 수 있다. Must 해야 된다. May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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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런지 모른다. Will 뭐, 뭐일 것이다. 조동사가 나올 수도 있고요. 부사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런 겁니다. 삼 번은 가벼운 거고요. 사 번이 중요합니다. 사사번이라고 그랬죠? 사사번. 사사 사이에 동사라고 집어넣으세요. 동사를 사사번이 양쪽에 씌워주는 살입니다. 보시죠. 자, 동사는 meet예요. meet. 이거를 얘네들이 양쪽에 씌워주고 있습니다. meet라는 동사를 must have pp, may have pp, can have 피피죠. 만난다에 붙는 살. must have 피피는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습니다. 그 남자는 그녀를 만났음에 틀림없습니다. 만날 확률 몇 프로? 백 퍼센트요? 백 퍼센트면 만났다 하죠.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팔, 구십 퍼센트 보겠습니다. 만났으면 틀림없어요. May have 피피는 아마도 만났을 거예요. 그 남자 그녀를 아마도 만났을 거예요. 만날 확률로 만날 확률 팔, 구십 퍼센트 좀 떨어지겠죠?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되겠어요. Cannot have 피피는 할 수 없다가 아니라 cannot have 피피는 뭐뭐 했었을 리 없습니다. 만났었을 리 없어요. 만날 확률 영 퍼센트? 그럼 안 만났다죠. Didn't meet 하면 되죠. 만났었을 리 없다. 뭐뭐 했었을 리 없다. 만날 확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지금 동사의, 동사의 살인데 양쪽에 붙은 살이 여러분, 요건 요런 살이 붙었습니다. 의미가 뭡니까? 동사의 be와 ing, 소위 말하는 진행이라는 건데 이 파란색 덩어리는 뭐뭐하는 중이다 하겠죠. 그 다음 비동사 플러스 피피입니다. 동사의 앞에 동사에 비동사 쓰고 ed 붙이면 이건 이 동사의 의미에 동사가 되어지다, 동사를 받는다, 동사를 당하다, 대지박당, 대지박당.
그 다음 have 플러스 피피입니다. 동사 앞에 have 쓰고요. 피피. 이거는 동사 양쪽에 붙는 살인데 어떤 의미로 살을 붙인 거야? 쭉의 개념입니다. 쭉. 여기 had 플러스 피피가 나와도 쭉이 되겠죠? have 플러스 피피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이고 had 플러스 피피는 대과거에서 과거까지 쭉이 되겠습니다. 쭉. 대지박당 중이다. 뭐뭐 이었을 리 없다. 하였을 리 없다. 아마 했을 것이다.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이게 동사의 양쪽에 붙는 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이제 형용사 앞에 나오는 살이 되겠죠. She's idle. 게으른 건데 게으른 거 앞에 뭐야? Very, very는 idle을 수식하는 부사가 되겠죠. 부사나 전명구. 형용사 앞에는 부사나 전명구가 나올 수 있어요. 사실상 그녀는 게으르다. 이렇게. 에, 이것도 뭐 가벼운 거였고요. 육십육 번. 육십육 번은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에, 내일 수업에 <laughs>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짧은 시간 안에 집중하기 위해서 간단간단히 수업하는 거예요. 이걸 지금 진행하잖아요. <laughs> 또 이제 눈꺼풀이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육십육 번 형용사를 양쪽에 씌워주는 살 정말 중요합니다. 형용사를 양쪽에 씌워주는 살은 내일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Have a nice day.